이런 타이밍에 탐켄치는 로밍 가지거나 해주면 좋아요.
한번 갔다 올까요 지금?
아, 또 왔네 이거.
가야겠다.
뭘로 날라갔지?
아, 제발 죽어.
겁나.
아,
안돼 안돼 안돼.
지금 뭐 할 거면 탐켄치 거야.
아, 망했네.
탐켄치 공도 있는데.
탐켄치 왔는데 왔는데.
됐다 이거 됐다. 나이스.
나이스. 죽이는 게 중요해. 이거 누가 먹든 간에. 어, 킬 하는 게 중요해.
어, 탐켄치 크면 되지.
제가 탐켄치 사격 보냈습니다.
탑솔킬!
오, 나이스 뭐야?
제가 미드라고 했지 않습니까 형님?
와. 와.
아, 좋았다!
잘하는데 저희 팀?
미쳤다 미쳤다.
top 차이 top 차이 여러분들.
top 차이 개싸움인데요.
top 차이.
Top 다 죽여놨습니다. 숨도 못 쉬게. 아, 다 대박 레넥톤 세판하니까 깨닫네 이제.
네?
아, 롤 하면 잘한다니까.
타요가 왜
형님 저 언랭이라고 무시하지 마세요 형님. 재능이 다닙니다 재능.
바로 끌까요? 어, 뭐야 너무 피해 달았는데.
아, 이거 너무 맞아버렸다.
조심하세요.
이러면 주도권 아예 뺏기는 거 아닌가요? 일단 요거 먹을게요 다 혼자.
네. 저희 이거 다 먹으면 끌어봐도 됩니다.
아, 선이
들어가 있어도 아주 좋습니다. 오.
오, 빠른데? 제 빠른데?
나중에 비전권이 더 길거든요.
나이스.
아, 지금은 아니고 나중에요?
네.
집 갔다 오면 게이드.
저요? 저 집 가요 형님?
형한테 배웠습니다.
아, 오케이.
못된 걸 배웠군요.
자, 그 바닥에 그 동그라미 생기면 갈려 궁 떨어지는 거니까 다들 피하셔야 됩니다.
아, 예, 알고 있습니다.
나 이거 집 가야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갈려 안 보입니다. 어, 어 여기 잘했다.
탑, 탑, 탑,
탑.
아이고 빼는 줄 알았는데.
까비 까비.
형님 이거 가고 있습니다.
불츠 대포 포기하고 가는 중.
아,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상대 야비하게 그 서포터 부름 남자의 싸움에
싸우자,
오케이. 야비한 오케이.
이 대 영. 네.
땡기는 척만 하고 지금.
어, 오케이 오케이. 뺄 거야 싸울 거야.
빼세요 빼세요. 싸, 와 싸워도 돼요. 근데 저는 빠질 수 있어요. 괜찮아요. 싸워.
싸우세요, 싸우세요.
어, 이러면 싸워도 돼. 이러면 싸워도 돼.
잠시만요. 좀 살았다가 죽였어요.
Nice.
Nice, nice.
계속 싸우죠, 이거?
해도 돼요. 계속 계속 싸워, 계속 계속 싸우세요.
나쁘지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계속 싸우세요, 계속 싸우세요, 계속 싸우세요.
Nice.
Nice, nice.
아!
플레이 좋아요.
아니, 우리 호흡 너무 좋은데?
아, 십 년 전에 아니야. 어, 잘하네. 날아가는 중. 자, 이제 슬슬 이거 땡겨서 다 때려주세요, 슬슬.
여기 와드 있습니다, 라인에.
어디 라인 먹으려고.
와, 제이스 공격성 봐.
나이스, 이거 핑와 지우고.
나이스.
아, 뭐야, 왜 이렇게
top 봐주자, top 봐주자, top 다 와, top 다 와.
Top, top, top.
빠지면서, 빠지면서.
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다 잡겠는데?
조금만 기다리세요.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끝났어, 끝났어. 게임, 게임.
다 잡았네.
나이스.
내가 안 가도 되겠다.
게임 터졌어.
나도 안 때려야겠다.
나이스.
이거 바론 한번 할래요? 미드 미세요.
오케이, 바론!
먹겠다, 먹겠다, 빠지세요.
나이스, 나이스.
한 라인만 더 먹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거 타워 믿는 타워라서.
좋아요.
영영이도 미드 한번 밀자.
사거리가 늘어나는구나.
예.
제가 핑와 여기.
갈리오와 bottom입니다. 갈리오.
살짝 봐주고, 미드 살짝 봐주고.
여기 요마. 자, bottom 한 라인 먹고 바로, 아, 그냥, 그냥 갈게요.
이거 꺼내서 칠게요.
위에 다, 어, 어, top 간다.
Top에 다 간다, top에 다 간다. 용 준다, 그냥. 이걸 준다고?
아, 저렇게.
가봅시다. 바로반, 바로반.
어그로 핑퐁 중, 어그로 핑퐁 중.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태어난 거 잡으세요. 태어난 거 잡으세요.
다 포탑 터뜨렸다. 할 거 다 했다, 이제.
어, 여기 있다.
아이고, 못 가주는데, 이거?
아, 죽었는데?
붙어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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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줘봐. 네 명밖에 없잖아. 붙어줘봐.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적 소천사.
오케이, 나이스.
와우.
위에 이즈 개피긴 해요. 나이스! 이게 성장 차이지.
이게 성장 차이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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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비전 없어, 비전 없어. 비전 뺐어, 방금. 오케이, 오케이, 비전 뺐어, 오케이.
아, 나이스.
바로
나이스, 나이스. 쭉쭉. 자, 자, 욕 먹읍시다, 욕 먹읍시다. 이거 잡고 욕 먹읍시다.
네, 와.
나이스!
아, 이걸 와주네. 와.
우린 팀이잖아.
어, 아, 건방. 어,
했습니다, 일단.
여기서 poking만 계속하면 이기면 돼요, 저희는.
하고 싶으면 안 됩니다.
네.
또 지금 너무 좋은데?
top 싸운다. top 살짝 빠져야 돼.
올라갔다, 올라갔다.
Top, top.
카이스 올라와주고, 베이스 올라와주고.
다 보호막 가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top 싸우고 있어, 와줘야 돼.
조금만 버텨주세요.
다 팔아감.
어, nice top, nice.
싸워.
어그로 핑퐁.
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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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This is dribble. 어그로 핑퐁.
이것도 일부러?
다시 한번 끌고.
끌면?
붙자, 용감 붙자.
혹시 그
끌면 킬?
됐어, 에이.
warding warding 되나? 나 갈 수 있는데?
또.
이거 제 겁니다.
와,
와.
뭐야, 와.
누가 먹었습니까?
아, 아, 마우스가 미끄러졌네요.
바론 바론 바론.
미드 밀을 수 있어요. 미드 가세요. 싹 다 mid, mid.
오케이, 오케이.
미드, 미드.
Mid.
자, 타세요.
가자!
와, 뭐야, 유난히 뭐야, 얘.
와, 뭐야?
할 수가 없네요.
이걸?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까비, 아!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아니, 자르반이 풀 안
까비.
네, 카르마.
쓰네. 어, 까비.
이거 억제기 빨리 깨고 빠져. 억제기만 깨고 빨리 빠져. 빠져, 빠져, 빠져,
억까,
오케이, 오케이.
빠져.
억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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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까.
빠빠빠빠빠. 혹시 레드 타요였는데?
아, 아닙니다.
레넥 조심해야 될 듯.
어떻게 색깔이냐고 물어봅니다.
자, 우리 top으로 붙여주시면
시청자가.
레넥 조심해야 될 듯, 레넥 조심해야 될 듯.
돼요. 레넥만 싹 빠져주면서 풀이 필요 없나? 네, 이로 붙어주고 이로 붙으면서 싸워, 싸워, 싸워.
어, 잠깐만.
다 싸워, 그냥.
이걸 낚시를?
이걸 낚시를? 사 인궁, 이 인궁. 뛰어주고.
이걸?
나이스, 와.
이거 그냥 미드로 했으면 예, 미드야, 미드야.
타이밍 나이스.
여기 빨리 빨리 미드야.
합차이.
<laughs>
아, 맞죠, 여러분들.
야야야.
나이스.
아, 좋았다.
와.
좋았다, 좋았다.
찢었다, 그냥.
모두가 잘했습니다. 예.
아니, 다 윤환행님 오더 덕분입니다, 진짜.
합체도 좋았어.
미친 오더.
이야.
명장 김윤환.
아이, 뭐, 그런 건 뭐 당연한 거 가지고.
명장 김준하?
일단 봉, 봉주이 면상이나 보자고.
왕기 지렸다. 하지만 딜량은 별로네요, 저. 도망쳐서.
부비고. 아, 빙첸 잘했지.
아,
어?